자, 그 다음에 칸트의 의무론적 윤리입니다. 어, 칸트는 우리 생활과 윤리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제 내용은 여기는 교과서에서는 서술은 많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덧보태 가지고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피피티 자료를 먼저 잠깐 보고 그 다음에 다시 교과서로 올게요. 자, 의무론 칸트 윤리 보자. 어, 칸트는 음, 세상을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이 세상이 하나 있잖아요. 요거를 쫙 나눠요. 음, 그리고 음, 자, 이런 그 칸트의 묘비명에 보면 우리가 묘비명이라는 게 묘비에 이제 써 있는 글이 그 사람의 어떤 삶을 핵심적으로 나타내주는 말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그 사람의 묘비 이렇게 써 있대요. 나에게 놀라운 게 두 가지가 있다. 어, 하나는 뭐냐? 저 하늘에 빛나는 별. 예. 저 먼 하늘에 어, 별이 빛나. 어, 그러니까 별이 빛난다는 건 저 먼 우주가 있다는 거잖아. 그리고 나와 저 멀리의 어떤 그 별 사이의 그 공간, 그 엄청난 공간, 음, 참 생각만, 생각하면 할수록 놀라운 거다. 그런데 또 하나 또 놀라운 게 있는데 그건 바로 내 마음의 도덕률. 이거는 어떤 뭐 공간적으로 이렇게 멀거나 이런 건 아닌데, 예. 내, 내가 스스로 어떤 도덕률을 만들고 도덕적인 인간이 되고자 한다는 것, 이거 자체가 얼마나 놀라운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요거가 나타내는 게 뭐냐면은 이 저 하늘에 빛나는 별은 바로 자연과학적 세계예요. 그리고 내 마음의 도덕률은 도덕적 세계. 그러니까 자연과학적 세계는 인과율이 지배하는 세계야. 자연 법칙이. 그 다음에 도덕적 세계는 자율이 지배하는 거야. 여기는 도덕 법칙이, 그죠? 지배하는 세계. 이런 두 세계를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일단 이제 그 요쪽은 어, 일단 생각하지 않고요. 여기에 바로 이제 우리 윤리학에서 다루어야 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봅니다. 자, 칸트의 그 윤리 사상을 의무론이라고 어, 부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음, 우리는 어떤 행위를 하잖아요. 어떤 행위에 의해서 어떤 음, 결과가 생겨요. 그죠? 근데 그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동기가 있습니다. 자, 이 동기에는 칸트는 이 결과는 행위의 옳고 그름과 상관이 없다고 봐요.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굉장히 다양한 그 뭐 요소들이 있어가지고 내가 어떤 좋은 일을 하려고 해도 그게 안 좋은 일로 결과가 나올 수도 있, 있으니까. 그래서 결과를 갖고 너가 선한 행위를 했다, 악한 행위를 했다 라고, 너가 선하다, 너는 악하다 라고 얘기하지 말자. 중요한 건 동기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동기도 두 가지 동기가 있을 수 있어요. 어떤 감정에 의한 동기가 있을 수 있어요. 아, 내가 이걸 하면 즐거울 것 같으니까 내가 슬퍼서 이렇게 했다. 불쌍해서 이렇게 했다. 어, 그럴 수도 있지만 이 감정이라는 건 칸트가 보기에 굉장히 기복이 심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의무에 의한 행위가 있습니다. 음. 이 중에 칸트는 뭘 중시하느냐? 감정은 땡. 의무가 중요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의무, 뭐뭐 해야 하는 것. 그럼 뭘 해야 되는데? 도덕 법칙을 의무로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행위를 하는 것. 야, 이렇게 모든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행위하는 것이 옳다. 그것이 나의 의무다. 그래서 한다. 이거는 선이다라는 거죠. 음. 설사 이제 결과가 나쁘게 나오더라도, 결과가 안 좋게 나오더라도 그 행위는 선한 행위가 됩니다. 그때 이제 이 의무를 행하려고 하는 의지를 우리는 선의지라고 합니다. 자, 아시겠어요? 예. 자, 그래서 선이 나오게 된다. 자, 다시 교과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과서를 좀 볼게요. 칸트에 의하면 이성적이고 자율적인 인간은 보편적인 도덕 법칙을 인식할 수 있다. 아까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어, 도덕 법칙을 의무로 삼아서 행동을 해야 되니까 도덕 법칙을 먼저 인식을 해야 되겠죠. 아, 이런 것이 도덕 법칙이다. 어, 인식을 하고 그걸 행위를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인식할 수 있다. 어, 인간은 보편적인 도덕 법칙을 인식할 수 있다. 이거 굵게 적어 놓죠. 자, 그 다음에 그는 감정이나 욕구가 아니라 도덕 법칙을 존중하려는 의무에서 비롯된 행위만 도덕적 가치를 지닌다고 보았다. 이것도 중요한 말이네. 그는 감정이나 욕구가 아니라, 예, 아까 그랬잖아요. 동기가 어떤 감정일 수도 있죠. 우리 감정에 의해서 일어나는 그 행위들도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은 우리가 도덕적 가치를 지닌다고 볼 수 없어. 그러면 뭐가? 도덕 법칙이다. 그래서 나는 따라야 한다. 그게 나의 의무다. 그렇게 해서 비롯된 행위만 도덕적 가치를 지닌다 라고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중요해진 건 뭐냐면 바로 도덕법칙입니다. 그럼 도덕법칙이 도대체 뭘까? 자, 도덕법칙에 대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자, 도덕법칙. 자, 도덕법칙은 일단 명령문으로 되어 있어요. 예. 우리 자연법칙은 어때요? 물은 백 도씨에서 끓는다. 뭐, 뭐 또 뭐 갑자기 생각나는 게 없네. 자연법칙은 다 이렇게 뭐 어떻게 어떻게 된다. 어, 뭐 이렇게 평서문으로 내는데 이 도덕법칙은 항상 뭐뭐 해야 한다. 음. 살인하지 말아야 한다. 거짓말하지 말아야 한다. 어, 어려운 이웃을 도와야 한다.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래서 명령문입니다. 근데 명령문은 다시 이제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조건 명령과 하나는 무조건 명령입니다. 자, 이건 뭐냐? 우리가 이제 이 조건 명령을 가언 명령이라고도 하거든요. 영어로 치면 이제 if then이에요. 만약 네가 뭐뭐 하고 싶다면, 뭐뭐 한다면 뭐뭐 해라. 자, 근데 이제 칸트는 이 조건 명령 혹은 가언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 법칙이 될 수 없다라고 해요. 왜냐하면 법칙이라는 건 항상 일어나야 되거든. 자, 내가 어려운 이웃을 도와야 한다 하는데, 음, 네가 저 사람에게서 나중에 이익을 취할 수 있다면 어려운 이웃을 도와야 한다. 이렇게 되면 이거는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도 있고 안 도울 수도 있잖아. 그래서 도덕 법칙이 될 수가 없어. 예. 그래서 조건 명령은 안 된다. 그럼 뭐만 되는데? 무조건 명령이어야 한다. 조건이 없어야 된다. 이걸 이제 정언 명령이라고 합니다. 정언 명령은 도덕 법칙이 돼요. 뭐랄까? 그러니까 뭐 어려운 이웃을 도와라. 조건이 없죠. 어. 그리고 공부를 열심히 해라. 어. 그리고 성실해라. 음. 그 다음에 뭐 등등등등 이런 것이 이제 예, 어, 도덕 법칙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과서에서도 보면 예, 자, 이러한 도덕 법칙은 그 자체가 선이기 때문에 무조건 따라야 하는 법칙인 정언명령의 형식으로 제시된다. 아, 이렇게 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도덕 법칙은 그 자체가 선이기 때문에 무조건 따라야 하는 법칙인 정언명령의 형식으로 제시된다. 자, 옆에 보니까 정언명령이라는 말이 있어요. 음, 정언명령이라는 건 마땅히 해야 할 행위를 지시하는 명령으로 어, 명령 그 자체가 목적이 된다. 이와 달리 가언명령은, 우리 좀 전에 가언명령도 얘기했죠. 조건명령. 어, 조건부 명령으로 만약 당신이 A를 원한다면 B를 행위하라와 같은 형식으로 제시된다. 그러니까 정언명령과 가언명령 중에 도덕법칙이 될 수 있는 건 정언명령이다. 칸트는 좀 어, 용어들이 좀 낯설죠. 음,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럼 정언명령은 또 어떤 식으로 나타나느냐. 그래서 음, 정언명령의 대표적인 정식은 그러니까 어떤 폼, 정식이라는 말이 좀 낯설죠. 그냥 폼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폼은 네 의지의 준칙이 항상 동시에 보편적인 입법의 원리가 될 수 있도록 행위를 하여라. 어, 어렵지. 자, 다시 한번 보자. 네 의지의 준칙이, 준칙이 뭔데? 준칙은요, 행위의 주관적인 원리? 아, 아니 아니 그냥 다시 피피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음, 자, 정언명령의 정식 해가지고, 자, 어, 저는 이제 약간 표현을 달리 했는데 내용은 똑같습니다. 마치 너의 행위의 준칙이 너의 의지에 의해 보편적 자연법칙이 되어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위하라. 자, 이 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의 행위의 준칙. 준칙은 뭐냐면 개인이 가지고 있는 행위 지침이에요. 예, 그걸 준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준칙을 딱 갖고 있어. 야, 어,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야 돼.
만약에 내가 이런 어떤 내 행위의 지침을 갖다가 갖고 있다고 쳐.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야 돼. 예, 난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야 돼. 근데 이제 이것이 이제 정언명령이 되려면, 어떤 도덕 법칙이 되려면, 어, 보편적인 자연 법칙이 되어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위하라. 보편적인 자연 법칙은 뭐야? 모든 사람이어야 되잖아. 모든 사람. 음. 그러니까 모든 사람도 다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야 돼. 그게 말이 되냐? 안 되지. 그러니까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야 돼. 요거는 이제 도덕 법칙이 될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야. 네 행위를 남들도 다 그렇게 해도 되면 해라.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빌린 돈은 갚지 말아야 한다. 어, 이거 말도 안 되는데. 말도 안 되죠. 어. 근데 만약에 이걸 갖다가 도덕 법칙이 될 수 있는지를 한번 따져보자고. 자, 일단 보세요. 빌린 돈은 갚지 말아야 한다. 이거 무조건 명령이에요. 어, 그래서 문장 형식은 일단 만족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편화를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모든 사람은으로 바꿔야 되는 거야. 모든 사람은 빌린 돈을 갚지 않아야 한다. 이게 도덕 법칙이 되는가? 빌린 돈이라는 말이 뭐야, 애초에. 빌린 돈이라는 말은 나중에 갚는다라는 것이, 갚는 행위가 전제되었을 때 이게 빌린 돈이 되잖아. 근데 모든 사람은 빌린 돈을 갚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이 예, 성립되려면 빌린다는 행위 자체가 있을 수가 없어. 어, 그지? 왜냐하면 빌린다는 것은 도로 돌려준다, 갚는다의 의미가 포함되기 때문에. 따라서 이 문장은 그 모순이 되는 거예요. 예. 빌린다, 어, 그 다음에 빌린다 안에 갚는다가 있는데 갚는, 갚아야 할 것을 갚지 않는다 이기 때문에 모순을 포함하고 있어서 이것은 도덕 법칙이 될 수가 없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어요. 정언명령의 대표적인 정식은 대표적인 정식은 네 의지의 준칙이 항상 동시에 보편적인 입법의 원리가 될 수 있도록 행위하여라. 이걸 갖다가 보편 법칙의 정식이라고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너 자신의 인격에서나 다른 모든 사람의 인격에서 인간을 단지 수단으로만 대우하지 말고 항상 동시에 목적으로 대우하도록 행위를 하여라. 이걸 목적의 정식이라고 그래요. 어, 너무 빨간 줄로만 끄니까 좀 그러네. 좀 아우, 지저분해졌다, 그치? 음. 그래도 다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빨가니까 이상하네.
색깔을 좀 바꿀게요. 자, 좀 바꿨습니다. 자, 이 옆에 볼게요. 음, 보편화 검사와 목적 검사. 칸트는 구체적인 행위의 지침을 마련하려면 준칙에 대한 보편화 검사와 목적 검사를 한 후에 의무를 도출하여 실천해야 한다고 보았다. 보편화 검사는 준칙을 보편화할 수 있는지 검토하는 것이고, 목적 검사는 준칙이 인간 존엄성을 침해하는지 검토하는 것이다. 우리 지금 이제 두 번째 거요. 너 자신의 인격에서나 다른 사람의 모, 모, 다른 모든 사람의 인격에서 인간을 단지 수단으로만 대우하지 말고 항상 동시에 목적으로 대우해라. 이게 이제 목적의 정식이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야, 너는 학교의 명예를 위해, 가문의 명예를 위해 학생이 원치 않는 대학에 지원시켜야 된다. 이런 거죠. 어떤 이거는 학생을 갖다 뭡니까? 하나의 어, 그 학생 개별적인 어떤 인격을 존중해 주는 게 아니죠. 한낱 수단으로, 뭘 위한 수단? 학교나 가문이나 이런 것을 위한 수단으로 쓰는 거예요. 옳지 않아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고용주는 자기 돈으로 고용인의 시간을 산 것이므로 그 시간 동안 어떤 일이든지 시킬 수 있다. 야, 내가 너한테 어, 돈 줬잖아. 아, 그러니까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 무엇이든 해야 한다. 어, 그래서 설마 인격적으로 모욕을 받는 그런 행위라 할지라도 어, 너는 나의 내가 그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에 네, 너는 어, 그 행위를 해야 된다. 이런 것도 이제 소위 이제 갑질하는 거 어, 같은 거요. 이런 게 이제 예, 어, 인격을 무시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인간 존엄성을 침해하는 것이다. 그럼 우리는 사람을 갖다가 수단으로 쓰지 않습니까? 아니요, 수단으로도 씁니다. 어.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미용실에 갔어요. 저기 제, 제 머리 좀 이쁘게 깎아주세요. 저는 이제 그 미용사를 제 머리를 이쁘게 만드는데 하나의 수단으로 쓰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결코 한낱 수단으로만 대하지는 않잖아요. 예. 그 사람을 존중합니다. 어, 존중하고 또 나중에 그 대가를 지불하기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예. 그죠? 어. 그래서 수단으로만 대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 것은 옳지 않아. 도덕법칙이 될 수 없어.
자, 인간은 옳고 그름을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지는 인격적 존재이며 인격 그 자체가 인간 존재의 목적이라는 데서 어, 인간은 다른 존재와 달리 존엄하며 또 존엄하니까 모두 동등하므로 목적적 존재인 한 인간이 또 다른 목적적 존재인 다른 인간을 수단으로만 써서는 안 된다. 요게 이제 이 얘기예요. 어, 이 말의 의미다. 이거는 그렇게 되면 동등성을 부정하는 것이 된다 라는 겁니다. 칸트 끝? 어. 자, 아시겠습니까? 어, 칸트가 좀 어렵죠. 저도 이제 좀 쉽게 설명한다고 했는데 뭐 전혀 쉽진 않은 것 같고 한번 다시 한번 찬찬히 한번 어, 읽어볼게요. 자, 칸트의 의무론적 윤리. 칸트에 따르면 이성적이고 자율적인 인간은 보편적인 도덕 법칙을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는 감정이나 욕구가 아니라 도덕 법칙을 존중하려는 의무에서 비롯된 행위만 도덕적 가치를 지닌다고 보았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 이제 도덕 법칙. 자, 이러한 도덕 법칙은 그 자체가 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따라야 하는데 그 무조건 따라야 하는 법칙은 정언명령의 형식으로 제시됩니다. 자, 그 정언명령의 대표적인 정식이 있는데 그것은 이러합니다. 네 의지의 준칙이, 자, 네 의지가 네가 스스로 의지, 의지하여서 만든 어떤 행위의 어떤 어, 규칙이 항상 동시에 보편적인 입법의 원리가 될 수 있도록 행위를 하여라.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해서 해도 된다면 음, 그것을 에, 해도 된다. 네. 이게 이제 보편 법칙의 정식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 너 자신의 인격에서나 다른 모든 사람의 인격에서 인간을 단지 수단으로만 대우하지 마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수단으로만 대우하면 안 되고 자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도 수단으로만 대우하면 안 돼요. 그리고 항상 동시에 목적으로 대우하도록 행위하여라. 내가 목적이야. 다른 사람도 각자 목적적 존재야. 자, 칸트 좀 어렵지만 어, 나 완전히 이해 안 됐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좀 시간을 두고 봅시다. 예, 일단 이렇게 해서 칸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이번 팔 차시는 자, 이것으로 마쳐야 되겠네요. 자, 수고하셨, 자, 수고하셨습니다.